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정강석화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이야호. 롤팬더 최기라. 정글 에코 상대법이나 팁 좀 있을까요? 이번 판 내 걸 보면 되겠구만. 자, 강인함 들어주고. 자, 리신은 뭐 타이! 아, 리신 요새 리신만 하면은 좀 이게 잘 안 되는데 일단 한번 해보자.
곧 나의 무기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린 하나의 영혼이요.
무빙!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렇지. 이게 어그로 삥뽕이지. 이게 어그로지. 이거지. 이게 롤팬더잖아. 빵! 이런 식으로 딱 어그로 삥뽕. 이게 바로 롤팬더잖아. 매우 무빙을 그냥 해주는 거야. Moving moving let's get it moving. 그렇죠. 그렇지. 여기서 한번 던져줘. 이런 식으로 어시 먹어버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 이거잖아.
미니언들이
렉사이 다음 패치 반짝 너프 예정. 리신 또 버프. 리신이 이렇게 좋은데 버프를 한다고? 근데 리신은 좀 너프를 많이 시키긴 했어. 진짜 잘 다뤄야 돼, 리신은. 뭔가 에코 상대할 때는 에코가 후반에 엄청 좋잖아. 그래서 템포를 조금 올려야 돼. 아, 이거 둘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와, 르블랑 블랑블랑 맥주. 와, 이거 아니 좀만 기다리지. 아, 이거 그럼 내가 붕 떴잖아. 아이고, 미드 한번 딸까? 자, 템포 살짝 올려보자잉. 아이고, 너무 아까운데? 자, 이럴 때는 대놓고 들어가. 왜냐면 미드가 주도권이 있잖아. 이렇게 주도권이 있을 때
무기 따윈 필요 없소. 나에게 맡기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이거 날라갔으면 그냥 간지였는데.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아리가 안 보이니까 더 천천히. Oh my god 김치. 너무 무서워. 자, 오케이. 텔 좋아, 텔 좋아. 나이스. 다 잡았죠? 자, 음파 맞췄죠? 날라가죠. 이런 식으로 대갈통 비트. 자, 바로 이런 식으로 W. 여기 평타 뒤져. 와, 이거 뭐야. 합류 그냥 5인 뭐야 이거. 뭐 챌린저야 뭐야. 요즘 다이아 친구들 되게 그 뭐야 수준이 높아. 잘해. 좋은데? 이거 뭐 또 킬인데?
조심스럽게
까비. 요러면 이제 아리 말렸다. 그니까 적정글 들어가자잉. 아리 여기서 집 가고 있을 것 같은데. Oh my god 김치. 아, 너무 아까운데.
어디로 가야
까비. 이게 주도권이 있을 때는 빡빡 들어가 줘야 돼. 어쩔 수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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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야.
할 일을 하겠소. 다음 오만에 사로잡혀 길을 잃지 않겠소.
요런 어그로 핑퐁 플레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에코 같은 캐릭터가 그 팀원의 도움을, 팀원이 좀 말리잖아? 그러면은 카정 들어왔을 때 굉장히 취약한 그런 걸 보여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잠시 명상을 하고 오겠소.
궁 없을 때 잡아야 되는데. 아, 에코 top이네. 그럼 top으로 뛰자잉.
내 안에 요동치는 영혼을 반드시 해방시켜야 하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 아리 같은 캐릭터는 궁이 없으면 되게 힘이 빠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궁 없을 때 빨리 체크해서 빨리빨리 잡아줘야 돼. top 가는 거 보여주고 미드 돌리기 좋았어? 오케이 바리. 그 라인전에 주도권을 갖고 있을 때 정글이 그거를 잘 운영을 뭐라고 해야 되냐, 운영을 해줘야 돼. 근데 운영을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특히나 티어가 높지 않으신 분들은 라인전 이기고 있네, 그냥 jungling만 돌아야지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이 많은데 라이너들이 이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솔랭에선 축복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기고 있을 때 너무 안일하지 말고 이렇게 계속 정글 들어가고, 그러니까 좀 무리하는 플레이를 좀 해줘야 돼. 왜냐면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백업이 빨리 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서 빨리빨리 들어가고 약간 그런 거 해주면 좋지. 요런 거 기회 될 때 빨리빨리 빼먹고. 와우, 어메이징. 자, 여기서 어메이징 핑와 지어주고요. 자, 이것도 라인전 지금 bottom이 잘했으니까 대놓고 이거 카정. 요러면 되게 이제 에코가 엄청 답답해 게임이. 그러니까 내가 잘했다기보단 라이너들이 잘해줘서 내가 정글 승기를 좀 잡은 느낌이지. 그러니까 요런 것도 중요해. 내 정글 라인전 유리할 때 내 정글만 계속 먹지 말고 상대방 정글 들어가서 계속 괴롭히면서 check it out 하는 그런 느낌이 좋다. 선혈 리신보다 월식 리신이 더 무섭던데 저만 그런가요? 맞긴 해. 월식이 더 좋긴 해. 그러니까 딜이 더 잘 나오긴 해. 근데 나는 선혈이 더 좋아. 왜냐면 그 피흡이 이게 월식 가면 진짜 리신에 대한 피지컬이 극도로 올라가서 내가 좀 안 죽고 딜 계산도 잘하고 뺄 수 있고 막 이런 상황을 잘 만들 수 있으면 괜찮거든? 근데 그게 아니면 난 선혈이 좋다 생각해. 왜냐면은 어그로 삥뽕이 중요하니까, 리신은 특히나.
전장의 지배자
오, 이건 너무 억까를 했는데? 다 죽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1차를 밀었는데 너무 무리를 했어요, 이 친구들이. 아이고, 너무 아까워요. 이러면 이제 역전 되는 거지.
용의 역을 뭐라 생각하시오?
그러니까 이건 너무 무리였어.
마법 아니, 고대로부터 전해지는 삶.
이렇게 다이아가 돼도 무리하는 건 어쩔 수가 없다. 뒤로 좀 뺏어 먹자.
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 전투는 아무것도.
계속 짜증나게 해줍니다요. 여기 있다.
누가 더 뛰어난지 갈릴 시간.
상대 시야 계속 먹어주면서. 자, 이제 상대방 교란 작전. 전령가.
조심스럽게.
말파가 없으면 별로 안 무서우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정강석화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이야호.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상대방이 아, 난 아리스토텔레스니까 궁 있으니까 괜찮겠지 할 때 죽여버리는 요런 이렇게 W 와드방호 궁풀이었다 방금은. 그 다음에 아무것도 못하게 그냥 해버리기. 리신은 요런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용가리 딱 먹어주고. 야, 이건 뭐야? 아유, 스틸 당할 뻔했네. 아유, 아이, 야, 사이언 쟤 혼자. 오케이, 바리 좋은데? 아, 이건 안돼. 오케이, 자, 어그로를 잘 끌어야 돼요. 와우, 어시 주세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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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동풍, 마이동풍. 와, 쩔었어요. 야, 너 뭐해? Good.
이 순간을 비록
좋았다. 야, 사미라 멋있었어. 역시 원딜은 쫄면 안 돼. 안 쪼는 원딜들이 좋은 거야. 지금 에코 굉장히 짜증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정글 차이를 낸다기보다 이 라이너들이 너무 잘해주는데 리신이 또 계속 들어오니까 진짜 하기 싫을걸? 내가 에코였으면 나는 서렌 쳤다. 대놓고 쳐. 르블랑 이거 보여주고. 왜냐면 르블랑 텔이 있으니까.
이건 치다가 도박수를 두면 안 돼. 치다 싸워야 돼. 치다 싸워야 돼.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이런 식으로 이퀄 준 다음에, 야, 근데 죽었는데? 사미라가 죽으면 안 되는데? 사미라가 왜 죽었을까? 망했다. 사미라가 왜 죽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 욕먹어. 궁을 일부러 쓴 거야. 이거 라칸이 솔직히 좀 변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이거 안 먹어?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예, 잘했어. 좋아요. 이 라칸 없으니까 그냥 애들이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우와, 저거 왜 이렇게 세? 우와, 쩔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아, 끝내버리자, 얘들아. 잘가. 아, 까비 알론소 다 잡아라. 끝내라. 뒤로 이제 빠른 척 하다가 그냥, 빠른 척 하다가 그냥 죽여버려. 오케이. 이게 바로 이 구차이 구차이 야이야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다.
승리.